자, 금일자 팔란티어 테크놀로지 이어서 보도록 할 건데, 이 팔란티어는 금요일 새벽장에 0.3%가량 반등을 보여주는 이 177불 구간으로 장을 마감시켰는데, 현재 단기적으로 팔란티어는 이 작년도를 기점으로 해서 우상향 차트를 그려주며 추세 자체는 완벽히 상방으로 꺾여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조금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현재 AI 섹터와 아무래도 양자 컴퓨터 섹터가 이 과열된 분위기를 시키고 좀 과매수 구간을 시키려는 분위기를 형성하고 있어요. 그 때문에 팔란티어 테크놀로지는 아무래도 AI 기술이 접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현재 부분에서 조금 추가적인 패닉 셀 구간과 이 과매도 구간이 일시적으로 나와줄 수 있음은 조금 유념하셔서 우리가 매매를 진행해야 돼요. 하지만 모두가 아시다시피 AI 섹터와 양자 컴퓨터 섹터는 우리가 좀 미래지향적으로 봐야 되는 부분이 있죠. 좀 중장기적으로 들고 가야 되는 부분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제가 이렇게 조금 말씀을 드린 이유는 새롭게 신규 진입을 조금 고려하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현재 부분에선 팔란티어 테크놀로지가 우리가 완벽하게 방향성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신규 진입은 지금 시장에서 좀 고려할 만한 분위기는 아니다. 요 말씀을 조금 드리고 싶고, 그리고 지금 미국 시장 분위기가 어때요? 그쵸, 연준에서 나오는 게 지금 미국에서 이 금리를 조금 독립적으로 연준에서 관리를 하겠다, 이러한 얘기가 나오면서 지금 미국 시장이 조금씩 자금들이 좀 조심스럽게 움직여짐이 눈에 띄게 보여지고 있죠. 현재 AI 섹터와 양자 컴퓨터의 이 거래 대금과 유동성만 봐도 알아보실 수가 있는데, 현재 자금들이 조금 조심스럽게 움직이다 보니까 현재 부근에서는 필연적으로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는 시장으로 이어지고 있다. 그러니까 이번 연초에는 아무래도 저는 좀 조정장을 미국 시장이 좀 크게 받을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린 아직까지 방향성이 나온 것도 없고 이 미국에서 발표 또한도 없기 때문에 굳이 우리가 지금 미장 시장을 조급하게 진입하실 필요는 없다. 그 중에 팔란티어 테크놀로지도 똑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현재 시장에서 하지 말아야 될 두 가지의 행동들이 있는데, 첫 번째는 앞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조급함, 이 미국 시장을 다루는데 조급함은 곧 손실로 이어질 확률이 50%가 넘기 때문에 현재 부근에서 우리가 조급할 필요가 전혀 없다. 분명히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한 가지 더는 지금 시장에서 계속 급등을 주는 주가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 이미 오르고 난 것들은 절대로 진입하시면 안 된다. 지금 순환적으로 좀 펌핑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순환적으로 이미 펌핑 중 주식들은 절대로 진입하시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특히 이거는 진입하시다가 최소 못해도 20% 30% 계좌에 찍히는 거 1도 아니기 때문에 현재 부근에서 기술주가 아니고 섹터주가 아닌 것들은 어지간하면 건들지 말자. 이렇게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돌아와서 테크놀로지 차트를 보시면 현재 부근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작년도를 기점에서 가파른 상승세를 보여주며 저점까지 같이 높여가고 있어요. 그쵸? 현재 부근에서는 근데 살짝의 이 170불과 160불을 오가면서 박스권을 형성하며 조금 불안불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고 가자면 현재 부근에서 팔란티어는 최소 못해도 이 160불 초입 구간까지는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매우 커요. 왜냐? 지금 단기적으로 200불 라인에 저항 매물대가 좀 많이 쌓여 있기 때문에 현재 부근에서 이 매물대로는 200불 라인의 저항 매물대들을 쉽사리 뚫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즉 팔란티어는 한 번 더 재매집 과정이 필요하단 얘기죠.
다시금 매물대 라인까지 떨어지고 나서 이 150불까지도 추가적인 이탈 충분히 나와줄 수 있어요. 이건 꼭 유념하셔야 되고, 최소한 못해도 160불 초입 구간까지는 떨어져서 요 구간에서부터 매물대 라인을 형성해주고 여기서 재매집 구간 거치고 난 다음 팔란티어는 200불 라인을 재차 돌파하면서 신고가를 갱신해줄 가능성이 매우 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단기적으로 진입하실 분들은 조금 더 저희가 관망 포지션을 유지해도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기적으로 하부에서 잡으신 분들의 이 차익 실현 매도세도 던져지고 있고, 이 윗구간에 물려 계신 분들 이 손절 매도 물량도 지금 현재 부근에서 계속 나와주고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조금 긍정적인 신호는 이 매도세가 나와줌에도 불구하고 팔란티어는 현재 박스권 라인을 이탈되지 않고 요 라인에서 매물대를 조금 소화시키고 있는데, 하지만 여기서 만약에 금리 인하 이슈나 지금 AI 섹터에 조금 거품 이슈가 터져준다면 현재 부근에서 다시금 조금 패닉 셀 구간까지 어디까지? 그쵸, 150불 라인까지도 빠져줄 수 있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팔란티어는 현재 부근에서 절대로 진입하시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제가 추천드리는 매수 타점 자리는 150불과 160불 요 두 구간까지는 최소한 내려줬을 때 여기서부터 좀 진입 타점이, 신규 진입 타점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상단부에 물려 계신 분들도 요 라인에서 물 타서 최소한 단기적으로 170불과 180불 라인에 요 평단가는 맞춰 놓으셔야 단기적으로 좀 탈출 기회가 생긴다거나 수익 기회가 생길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전에 말씀드렸듯이 다시금 이 위쪽 구간의 매물대를 끌고 내려와서 이 160불, 150불까지 떨궈 놓은 다음에 요 박스권 안에서 윗구간 저항 매물대 소화시키고 다시금 반등을 보여줄 때는 이번에는 팔란티어는 200불 라인도 충분히 가뿐히 돌파가 가능할 걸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1차 매도 타점은 200불 위 구간에서 1차 매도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중장기적으로 보실 분들은 팔란티어도 팔란티어지만 이 거시적 경제 상황도 봐야 되고, 팔란티어가 200불을 돌파하는 시점에서 어떤 식으로 차트를 그려주나도 체크해 봐야 되기 때문에 요건 추후에 제가 제 교육방에서 말씀을 드리던지 아니면 방송을 다시 찍어서 말씀드리던지 하겠습니다. 현재 이 교육방 같은 경우는 제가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교육방인데 뭐 어떠한 금전을 요구한다든가 가입 요구 이런 거 전혀 없는 교육방이에요. 이 교육방은 제가 매일마다 거시적 경제 상황 그리고 호재 뉴스들, 실시간 시황들 전부 다 브리핑해드리고 있고 실시간으로 전부 다 대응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물려 계신 종목이나 궁금하신 종목들이 계시다면 전부 다 상담해서 말씀해도 타점 대응 방법까지 정확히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혼자 매매 진행이 어렵거나 정보 입수가 늦는 분들 제 교육방 들어오셔서 저랑 같이 매매 진행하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 교육방에서 매일같이 단타 주가들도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요 점도 좀 유념하셔서 매매 진행해 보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입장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앞전에도 말씀드렸죠. 100% 무료 교육방이고 뭐 어떠한 금전, 가입료는 전혀 없는 교육방이지만 구독, 좋아요만 꼭 좀 눌러주시고 입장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 제 영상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란 확인하시면 제가 링크 걸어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죠. 이 링크 클릭하고 들어오시면은 월가 사냥꾼 미국 주식 커뮤니티라는 홈페이지가 나와요. 이 홈페이지 밑으로 내려보시면은 원하시는 서비스 선택해 주시고 본인의 휴대폰 번호 내 답변에 적으셔서 제출하기 눌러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교육방 초대 링크 문자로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연락 받으실 휴대폰 번호 적으셔서 제출하기 눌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수년간 조금 트레이딩을 하면서 이렇게 조금 노하우가 생겼겠죠. 그렇죠. 손실도 보고 수익도 많이 보고 이렇게 생긴 노하우들을 제가 PDF 파일로 정리해 놨는데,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이것도 무료로 조금 다운로드 시켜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한번 읽어보시고 매매 진행하시는데 조금 직접 대입해서 매매 진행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